타이완 문학의 향기를 담아 지금 포르모사 문학관의 문을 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자 안우산입니다. 타이완 향토 문학의 거장, 올해로 아흔 살을 맞은 황춘밍 작가가 최근 신작을 발표했습니다. 산에서 홀로 살아가던 노인이 요양원에 입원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소설 산야인데요. 황춘밍은 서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닥치면 아무리 의지가 강해도 사회 구조의 틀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저 따를 수밖에 없지만 주인공은 여전히 체면을 챙기고 유머러스하고 낙천적인 태도로 어느 곳에서든 생기를 만들어낸다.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타이완 서민의 이야기를 다뤘지만 지금의 타이완 문학을 표현하는 말처럼 들리죠. 한때 중국 문학의 일부로 여겨졌던 타이완 문학, 이제는 독립적인 문학 장르로 자리 잡았고 수많은 외교적 어려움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강한 문학 정신으로 세계 무대에 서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타이완 문단의 연례 행사 타이완 문학상 금전장이 지난 시월 삼십일일 수상작을 공개했는데요. 이 상은 한 해 문단 흐름을 대표하는 만큼 타이완 문학의 성과와 세계로 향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자리입니다. 올해는 총 이백이십오 편의 출품작 중 서른 편의 작품이 본선에 올라 대상 한 개, 본상 일곱 개, 신인상 두 개가 수여됐습니다. 장르별로 보면 소설과 논픽션이 각각 네 편, 그리고 시가 한 편입니다. 과거에는 다소 약세를 보이던 논픽션 부문이 올해 특히 두드러졌고 문학의 경계가 점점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타이완 문학은 소설이나 시, 에세이 같은 전통적인 형식에 머무르지 않고 보다 자유롭고 유연한 형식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금전장 수상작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대상 수상작 링준인의 소설 칠일의 번개입니다. 한자 제목 칠일 상남에서 상남이라는 단어는 타이완 사람들에게도 다소 낯설게 느껴지는데요. 그 이유는 이 단어가 중국어가 아닌 타이완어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어로 번개를 뜻하는 섬전보다 타이완어 상남, 원래 발음으로는 시나에는 불화자가 들어가 있어 훨씬 강렬하고 뜨거운 이미지를 전합니다. 작가는 바로 이 타이완어의 리듬감과 우아함을 살려 식민지 시대부터 일본과의 단교에 이르기까지 타이완의 근대사를 그려냈습니다. 독창적인 소설 언어로 누구도 흉내내기 어려운 세계를 구축했으며 심사위원단은 만장일치로 대상 수여를 결정했죠. 일본 식민지 시대 타이완의 많은 지식인들은 자신들이 사는 사회 병폐를 비판하면서 일본의 근대를 동경했습니다. 하지만 그 낙후와 부족함이 바로 자신들을 키워낸 토양이라는 사실 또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변화에 대한 동경이 교차하는 진퇴유곡에 빠졌죠. 소설은 일본 국적을 취득했던 친척이 고향집으로 돌아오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낙후된 현실을 원망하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이렇게 외칩니다. 엄마, 나 돌아왔어요. 그 복잡한 감정은 하늘에서 번쩍 내리친 번개처럼 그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고 있는가? 작품의 핵심 주제는 식민지 근대성입니다. 식민 통치 아래 타이완은 철도, 교육, 의료 등 현대화된 제도를 도입했지만 그 모든 것이 식민 통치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수단이었죠. 그 대가로 언어의 단절과 정체성의 혼란을 겪었습니다. 이 모순된 역사적 현상이 바로 작가가 탐구하고자 하는 식민지 근대성의 본질입니다.
최종 심사를 맡은 예자이 작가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식민지 근대성의 도래는 번개처럼 찬란하면서도 무섭다. 링중인 작가는 복잡한 역사적 부채를 마주할 때 차가운 시선과 뜨거운 열정을 동시에 지니고 있다. 그리고 논쟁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 작품은 우리가 계속 고민해야 할 주제, 바로 타이완의 역사와 그 안에 담긴 인간의 내면을 보여줬다. 번개 같은 에너지를 이어서 타이완 밴드 프란데의 노래 번개를 함께 들어보시죠.
等着那天，天上忽忽然裂出闪电，是否我们也得各自纷飞？你会不会？
다음으로 본상 수상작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설 부문에서는 기록과 진실을 탐구하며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를 풀어내는 리자인의 오 분에 들어가기 좋은 날, 지방선거를 통해 타이완 정치의 현실을 드러낸 련밍웨이의 창강창창, 그리고 에스에프 소설 기법으로 독재 정권 아래 타이완을 묘사한 황종카의 반중력이 선정되었습니다. 모두 사십 대 이 세 작가는 타이완의 중견 소설가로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도전하는 작가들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논픽션 부문에서도 뛰어난 작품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우선은 자유문학의 대표 작가 료커샹의 유화입니다. 작가는 식민지 시대 타이완에 머물렀던 일본인 박물학자 카노 다타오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그가 남긴 타이완 자연의 기록을 되살렸습니다. 이어 본상과 신인상을 동시에 수상한 란용샹은 나무를 사랑하는 산림학자입니다. 이십 년이 넘은 연구 세월을 일곱 그루의 고목에 담아 나무가지 끝에서의 여행을 선보였습니다. 독자는 그의 시선을 따라 나무 꼭대기에 올라 달을 바라보고 태풍 산사태로 황폐해진 대지와 마주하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올해 수상작들은 개인의 서사에서 출발하지만 결국 나라와 사회, 역사로 확장되는 작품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보편적 가치야말로 독자와 심사위원 모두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핵심이죠. 이 작품들은 타이완 문학의 다양성과 자유로움을 다시금 부각시킬 뿐만 아니라 보다 넓은 길을 열어줬습니다. 심사위원 전페이전의 말처럼 이제 우리는 다음 타이완 문학 성세 도래를 맞이합니다. 오늘 포르모사 문학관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알티아이 한국어 방송의 안누산이었습니다.
爱你对我了若指掌，依然仁慈一对。我的那些徒劳无益。